거대한 대륙, 중국의 수도 북경의 해외 각지의 사람들의 발길이 몰리고 있다.
Variety.
中国最名贵的。
It's just a beautiful place.
기상천외 상상 초월, 있는 거 다 팔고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판다. 독특한 개성으로 똘똘 뭉친 중국 북경의 특화 거리를 속속들이 파헤쳐보자. 연중 주말이면 국보급 보물을 건지려는 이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이곳, 바로 중국 최대의 골동품 거리다. 거대한 석상부터 보석까지 없는 게 없으니 눈도장 먼저 찍은 사람이 임자요.
就是顾客需要什么价位的，给他制作什么价位，从几百的到上千的、上万的都有。
하루 평균 몰려든 상인들만 4천여 명에 달하고 거리에 펼쳐진 물건만 해도 수십만 점에 이른다는데, 때문에 손님들 눈길 끌기 위한 마케팅 비법 총출동. 작전명은 튀어야 산다다. 생소한 가락에 발길 멈춘 사람들 대성공.
北京的一种古老的乐器，这个就是为了让大家呀都了解这个。
사람이 몰리는 곳에 돈이 몰리는 것은 진리 중의 진리. 인파를 해치며 신면팔이에 나선 상인들도 있었으니 골동품 파는 것만큼이나 쏠쏠하다나.
啊，两姐妹加学习，啊，都有知识还。
한편 쥐면 깨질까 손대면 금이라도 갈까 싶은 도자기 전문 거리. 이 옆에는 반드시 약방의 감초처럼 따라붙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골동품과는 사돈의 8천만큼이나 관계가 없을 것 같은 박스 등장이요.
包装盒，你这不买东西以后回头就带包装卖了吗？
어디뿐만이랴, 묵직한 몸값 자랑하는 골동품이 팔렸다 하면 출장 선술의 짐꾼까지 나타나 일사천리 배달에 나선다니 틈새상인 자부심도 대단하다.
没有我们，没有潘家园的兴旺啊，是不是？ <laughs> 没有我这帮人，这点东西全部都得放在这儿，搬不动，是吧？
골동품 구경에 한참이던 사람들의 시선이 몰려든 곳, 어떤 대단한 보물이 있나 봤더니 어이? 이게 무엇이야? 사진과 똑같은 초상화 아니야? 어이?
雕刻，就是把黑的一点一点雕刻出来，像这样。
검은 대리석의 송곳으로 한 땀 한 땀 점을 찍어 조각한다는데
收藏品来定做的。
덕분에 물 건너 해외에서까지 주문 쇄도 그 인기 폭발적이다.
觉得这种手艺比较独特，能够雕出这种效果是，没有的，别的地方都是没有的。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귀한 물건만 팔다 보니 없어서는 안 될 것이 있다는데 바로 24시간 경비 시스템. 고가의 골동품을 노리는 밤손님이 많은 탓이란다.
就是下班以后给布上空，好，就是有保安24小时来值守。
골동품 거리에서도 중국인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고운 빛깔 자랑하는 옥! 예로부터 지위와 출세를 상징하는 보석이기에 지금도 중국인들에겐 필수 소지품이라는데 그 못 말리는 옥사랑 여기서 끝이 아니다.
照着。
我买完这个玉还要去个别的地方。
중국 사람 사이에서 옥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다 보니 돈 욕심에 가짜 옥을 만들어 파는 양심불량 상인들도 덩달아 증가 추세. 때문에 옥의 진위 여부를 판단해주는 감정소까지 등장했다.
啊，和田玉的碧玉是在鉴定，初步鉴定啊，这个都是那个和田玉。
보석 감정 자격증을 가진 옥 전문가 총출동.
玻璃的，你可以找管理员，可以找管理员去退。
我无所谓，因为没有付他钱呢，所以我要鉴定一下他是真还是假。如果要是真的碧玉，我就可以给他钱；如果假的，我就不给他钱。都说好了。
전문가들의 날카로운 눈길을 통과해야 금이야 옥이야 대접받는다는데 정직이야말로 골동품거리 제일의 생존 비법인 셈이다.
那当然我们是实事求是了哈，就是是真的就是真的，是假的就是假的。因为这个市场里边本来就有真货有假货。
골동품 거리만큼 사람들 몰리는 곳은 또 있었으니 바로 북경의 애완동물 시장. 근데 이 울음소리의 정체는?
所以，但是我们知道，我能来踹俩蝈蝈，呱啦呱啦叫，一种享受，也是一种舒服的感觉。
황제들도 애지중지 길렀을 정도로 중국에서 귀뚜라미는 친숙한 애완곤충이란다. 여기에 사람들 관심 한 몸에 받고 있는 녀석도 있다. 응? 아, 이건 뭐요? 앵무새 아니요? 예? 앵무새 역시 애완동물 거리 스타 중에 스타. 재롱은 서비스, 인사는 보너스다. 그 몸값도 만만찮다는데.
这是市场上最贵的，2万人民币左右。
귀뚜라미와 앵무새의 뒤를 잇는 초절정 인기 애완동물. 사람들 손마다 들려있는 비닐봉지 속 동물의 정체는 바로 금붕어 되시겠다.
那个官园市场有很多金鱼在卖，所以我们过来看看。
행운과 부를 상징한다는 금붕어. 중국에선 특별한 날이면 금붕어를 선물한다는데 그 때문일까 금붕어 상점마다 돈이 넘친다. 헛다 넘쳐.
红财神、金元宝，因为有发财、那个富贵吉祥的意思。
허나 뭐니뭐니 해도 애완동물 거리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 웬만한 애완견들은 여기 헤쳐보여 집합했다.
至少在中国甚至亚洲最大的以狗为中心的交易市场。
중국의 애완동물 산업은 약 7조 원 규모. 중국인 9명 중 1명은 애완견을 기르고 있다는데 사정이 이러하니 한눈에 다양한 품종의 애견을 만날 수 있는 이곳에 사람들 발길 찾은 건 당연지사.
这是您买的。
但是说的这块的狗，一是说的全国各地来的人比较多，哪儿的都有，狗的质量都可以。
그중에서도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건 바로 사자견이라고도 불리는 이 짱아오. 옷이 날개라더니 몸치장 제대로 했다.
就是为了好看。
짱아오의 인기 식을 줄 모르니 새 식구 들이려는 사람들의 눈길은 죄다 이 녀석에게 몰렸다. 위풍당당한 풍채에 한번 반하고 나면 호랑이도 냐옹 고양이로 보인다 카네요.
来讲，你说这是中国最名贵的。
게다가 혈통 남다른 짱아오는 부르는 게 값이라는데 대체 어느 정도예요?
这三只狗加起来的话，大概应该在300万美金左右了，都是我目前为止獒园当中顶尖级的藏獒，也在全国也是顶尖级的藏獒。
그야말로 억소리 난다. 너? 각종 대회에 나갔다 하면 상이란 상은 전부 녀석들 차지. 최근엔 지구상에서 가장 비싼 개로 선정되기도 했단다. 때문에 순수 혈통 짱아오만 모아 특별한 관리를 받는다는데, 새끼 때부터 들썩 무른 녀석들만을 모아 따로 기르는가 하면 수제 사료에 특별 영양식까지 아낌없이 제공한단다.
一个，这是中国独有的一种犬种，它的历史比较悠久，大概几万年的历史。然后所以说，像这种藏獒的性格呢是比较，这个忠诚护主。
역시 애견 특화 거리가 낳은 스타답다. 인것으로 세계 1위에 빛나는 중국의 특화 거리는 뭔가 남다른 것이 있다? 바로 북경 영화 제작사 앞에 형성된 엑스트라거리. 카메라만 봤다면 무조건 실력 발휘.
锣鼓喧天啊！
后来我总算学会了如何去。
캐스팅을 위해 갈고 닦은 개인기도 한두 가지가 아니다.
过来追求一下自己的梦想吧。
称为是北京电影制片厂，好多人都是冲着这个制片厂来的。
내일의 스타를 꿈꾸며 작은 역할도 마다않는 이들이 줄잡아 수백 명.
不能低下高贵的头，在笑声中动摇。
연기 좋고
就是我一个共产党员的自白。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는 법. 매일같이 영화사 앞에 출근 도장 찍는 이들의 필수품은 자신의 경력을 꼼꼼히 정리한 스크랩북이다.
天网行动里面，这个是冬日惊雷，北漂鱼里面我演一个记者，我还
비록 대사도 없는 역할이지만 뿌듯한 마음 감출 길 없다.
昨天我拍的那个微电影也让我演记者，
可以那个让人有一目了然的感觉嘛，是吧？
面试的。
영화에 출연하려는 엑스트라들로 붐비다 보니 언제부턴가 길거리 무료 미용실도 생겨났다는데, 미용사 지망생들이 실습을 위해 마련한 자리란다.
我们是学那个影视化妆的，就是去剧组可以给那种明星剪发，所以现在学完以后，就是在这儿就是给他们年轻人、老人都可以，都是免费的，反正是。
서로의 꿈을 이루기 위한 상부상조 전략. 주머니 사정 빈곤한 연기 지망생들에겐 최고급 뷰티살롱 불합격.
导演要我短头发的形象，所以在这剪头。
그때 술렁거리기 시작한 엑스트라거리. 사람들 한 곳을 향해 몰려가는데 드디어 기회 포착. 떴다 캐스팅 매니저. 그날 그날 촬영 스케줄에 따라 이미지에 맞는 배우를 찾기 위해 등장한다고 하는데, 배역은 한정돼 있고 지원자는 넘치고, 그러나 캐스팅 1순위 철칙이 있으니 도대체 그게 뭐요? 어? 저기 내가 멀리서 왔으니까 귀뜸 좀 해줘봐요 아저씨. 어?
演员呢，就是我随机看他说的话标准不标准，因为啥呢？演员要求必须是普通话。
스크린에 이름 석자 올리기 위해 동분서주 몸싸움도 벌써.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게 이보다 더 어려울까?
35岁啊，有啊，王宝强就是嘛。听人说，就是湖南卫视的主持人谢娜，就是他，他也在这待过。
你也想成明星吗？
对，那肯定的，我有这方面信心嘛。
북경에서 내로라 하는 특화거리는 이뿐만이 아니다. 중국의 전통 가옥과 골목이 그대로 보존돼 있는 후퉁거리. 범바하라함 살랑살랑 불어오는 이맘때면 관광객들로 붐비는 게 당연한 풍경이 됐다는데, 이 후퉁거리를 제대로 감상하기 위해선 이것이 필수! 바로 자전거 수레다. 허나 아무에게나 운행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단다. 이것도 면허증이시오?
咱们这是政府的，这车辆都是政府的啊，都跟这个出租车是一个道理啊。这个前面这都有这个牌照，和这个是相对的。
번호판까지 달고 등록제로 철저하게 운영하다 보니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자전거 수레 투어는 필수 코스로 자리를 잡은 지 오래오래.
坐起来很舒服啊，可以游览一下老北京的风景啊。
옛 건물과 골목을 누비니 세월이 가는지 오는지 모를 지경. 덕분에 요즘 후퉁거리 때문이 아니라 요 자전거를 타기 위해 오는 손님들이 더 많을 정도란다.
여기가 인력거로 유명하죠. 옛날 명나라 때 이 옛날 고전적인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태운 자전거가 멈춰선 곳은 약 700년의 역사를 자랑한다는 건물 앞. 보통거리에서는 옛 가옥을 그대로 보존, 관광객들에게 개방을 허용하고 있다는데 사람들의 손때가 그대로 묻어있는 생활용품부터 의류, 그리고 침실까지 옛 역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단다. 때문에 관광객들의 단골 촬영 명소가 다 됐다.
感觉挺好的，好复古。
复古啊！你跟我说。
고즈넉한 전통거리에서 문화까지 한눈에 담고 나니 이보다 좋을 순 없다. 그러나 어찌 눈만 즐거울 소리야! 만나는 이들마다 손에 들고 있는 저 기다란 것의 정체는?
老北京传统的啊，就是说那个小吃一种。
신선한 과일을 꼬치에 꿰어 설탕물에 살짝 담그면 완성! 북경의 대표 길거리 음식이란다.
糖嘛，冰糖。
알록달록한 북경 전통 사탕. 눈으로 한 번 먹고 입으로 한 번 더 즐긴다는데 그래, 그 맛은 어때요? 예, 처자.
是这两个吗？还是这个？外边甜，里边酸的。
전통과 문화를 중요시하는 호통거리에서 감지한 변화의 바람. 아니, 도대체 여긴 어디랴? 옛 가옥을 그대로 활용했다는 한 식당. 최근 입소문을 타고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다는데
啊，这是就是他们国家那种外国的口味，就那种的。
이곳의 주 메뉴는 다름 아닌 피자. 대륙의 피자답게 크기도 놀랄 노자. 네모난 피자의 등장에 사람들 일단 찍고 보기 바쁘다. 이제부턴 금강산도 식후경. 전통 가옥에서 받아건 놓은 피자를 즐기니 그 기분도 남다를 터.
很多人都这么说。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넘치는 중국의 특화거리 대탐방. 이들 최고의 성공 비법은 남다른 생존 전략과 틈새 공략, 그리고 상부상조의 미덕 때문이 아닐까.